이 길을 따라가면 황제와 백각이 의식을 행하는 장소로 통할 거다. 세븐나이츠들은 현재 사황들과 전투를 벌이고 있다.
사황들과?
내 몸에는 아직 백각의 독이 남아있다. 몸에서 독을 빼낼 때까진 시간이 필요해. 너희와 세븐나이츠들이 시간을 벌어줘야겠다. 무녀를 그곳에 함께 데려가는 건 도박이지만 다른 방법이 없군.
당신은 아이사 대륙의 황제를 암살하려 하는 건가요?
황제는 꼭두각시일 뿐 백각을 처단해야 한다.
백각의 정체는 대체 뭐죠?
세상의 혼란을 즐기는 망령이지. 개미떼를 괴롭히고 즐기는 것과 같아.
그렇다면 무녀는 무엇입니까?
파괴의 힘을 온전히 담을 수 있는 그릇과 같은 존재다.
카린이 무녀라고요?
그렇다. 고대인의 피를 물려받은 그녀야말로 무녀의 자격을 가지고 있지.
에반이 가진 목걸이의 주인을 알고 계신 것 같던데?
오래전 전쟁을 싫어하는 자가 그 원인인 파괴의 조각을 정화하려 모험을 떠났다. 파괴의 조각을 정화하기 위해선 신의 힘을 형태로 고정하는 작업이 필요했다. 그래서 그 목걸이를 찾아냈지.
하지만 강력한 힘을 지닌 파괴의 조각을 다 담을 순 없었다. 그는 파괴의 힘을 온전히 담을 수 있는 존재, 무녀를 찾아다녔지. 마침내 무녀를 찾았고 동료를 모집하여 전 세계에 퍼진 파괴의 힘을 모았다.
그래서 어떻게 됐죠?
실패했다. 모든 것은 백각의 계획이었지. 그 실패로 세상은 혼란에 빠졌고 동료들도 사라졌다.
굉장히 자세히 알고 계시군요.
나도 그 자리에 있었다. 나는 동료 중 한 명이었다.
이런 엄청난 사건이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았다니.
백각은 고대인의 후예인 파스칼이 황제가 되도록 도왔다. 모든 것은 자신의 오래된 계획을 실행시키기 위해서였지. 녀석의 계획에는 고대인의 피가 필요하지. 그리고 파괴의 조각도 말이야. 세븐나이츠가 모두 패배해 조각을 빼앗긴다면 수많은 자들이 죽게 될 거다.
그렇게 두진 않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고대인이 파괴의 힘을 버티지 못하거나 죽음을 맞이한다면 폭발이 일어나서 퍼져나간다고 하셨죠? 그렇다면 황제를 죽인다면...
또다시 세상은 혼란에 빠질 거다.
그럼 황제를 죽게 놔둬서도 안 된다는 거야? 일이 점점 어려워지잖아.
이번에 백각의 계획을 막는다 하더라도 녀석은 한 번 더 고대인의 후예를 찾아 같은 짓을 할 거다. 이곳에서 녀석을 막지 못한다면 두 번째 제물은 무녀인 네가 되겠지. 하지만 이곳에서 널 없앤다면 백각의 계획은 모두 수포로 돌아가겠지.
그렇게 두진 않을 겁니다.
온 세상이 그 무녀의 적이 될지도 모른다. 넌 그걸 감당할 수 있나?
제 목숨과 바꿔서라도.
이 흑도를 가져가거라, 에반. 도움이 될 거다. 네 안에는 특별한 힘이 잠들어 있다. 보통은 드러나지 않지만 이 흑도를 사용한다면 끌어낼 수도 있겠지. 하지만 조심해라. 불은 강력하지만 그걸 이해하지 못한 채 쓴다면 네 몸을 태울 뿐이다.
이 일들을 세븐나이츠 분들께 알려드릴 방법이 없을까요? 태호님.
알리지 않는 것이 더 좋다.
네? 그분들은 전 대륙의 평화를 위해 모든 걸 버리고 이곳에 오신 분들입니다. 분명...
지도자란 목숨의 무게를 저울질하는 법을 배운 자들이지. 이 소녀의 목숨과 앞으로 이를 이 소녀의 목숨과 앞으로 이를 자들의 목숨을 저울질하게 된다면 그때는 그들이 네 적이 될 것이다. 사황의 이름이 아깝구나.
죄송합니다.
변명을 듣고 싶지 않다. 짐에게 뭔가를 한 겐가? 차! 이것이 세븐나이츠인가? 한심하군.
상상 이상으로 강하군. 어떻게 이런 힘을?
이대로는 방어막조차 뚫기 힘들겠어. 이럴 때 제이브 녀석이 있었다면.
아직 한 녀석이 안 보이는군. 이대로 너희를 짓이기는 것도 좋지만 그 녀석이 겁을 먹고 도망치는 것은 불쾌한 일이 되겠지. 여흥을 즐겨보도록 할까?
루디, 너 이 자식!
황제의 앞이다. 무릎을 꿇어라. 짐이 그저 혈통으로 옥좌에 올랐다 생각하나 파괴 전쟁으로 제국은 갈라지고 황폐해져 갔다. 그리고 다시는 그런 비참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강력한 지도자가 되기로 했다. 짐은 아이사 제국의 황제이니라!
멈춰!
무엄한 자들이!
황제, 당신은 백각에게 속고 있습니다. 백각은 당신에게 파괴의 조각을 넘겨준 뒤에 당신을 죽일 생각이에요.
폐하, 속지 마십시오. 저들은 새 지혜로 폐하를 속이려는 자들입니다. 오로지 저만!
거기 있었군, 백각. 네가 다른 생각을 하는 것쯤은 알고 있었다. 그간의 노고를 치하하마 이만 쉬도록 하게.
세상에, 백각을 죽여버렸어.
어머머머, 위험합니다!
아니,
쓰러져라. 린, 나를 보호하려 하였느냐?
아바, 마.
내가 보호받아야 할 존재란 말이더냐?
린!
카르마, 네 놈인가? 황제를 향한 불손한 마음도 사랑하는 이 앞에선 수그러들 수밖에 없었겠지. 네 모습은 내게는 언제나 큰 여흥이었다. 상을 내리도록 하마. 그 계집을 가지고 가라. 쓸모없는 계집과 패배자라. 잘 어울리는 한 쌍이 아니더냐. 내가 세울 새로운 세상, 너희의 자리는 없을 것이다.
카르마, 무슨 짓을?
루디, 비켜주시오.
카르마, 자신을 희생할 생각이오? 난 결코...
희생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소. 내가 했었던 말들을 잊지 마시오. 수많은 생명들이 달린 일이오. 당신의 마음속에 죄를 담아서라도 결코 이 일이 성공하는 것을 막아주시오. 약속할 수 있겠소?
약속하겠소.
수라와 같은 날들을 건너 당신의 미소를 본 순간 남은 모든 삶을 그대에게 바치리라 맹세했소. 하지만 모든 것을 주어도 도저히 주지 못할 것이 있었소. 나의 과오들. 오늘 이곳에서 당신께 드리지 못한 내 삶의 나머지를 멋대로 쓰는 것을 용서하시오, 린. 우린 자신의 과오로부터 너무나 먼 곳으로 와서 파스칼, 돌아갈 때를 몰랐지.
카르마!
세상의 모든 과오를 태워버릴 영겁의 불꽃이여!
루디님, 어째서 그가 분신할 것을 알면서 보내신 겁니까? 알면서도 그를 희생시키려 한 겁니까?
<laughs> 카르마, 목숨을 모두 불태워낸다고 해도 기껏 이 정도일 뿐인가? 내 남은 모든 것은 부서지리라!
이제 더 이상 널 지켜주는 것은 없다, 파스칼!
세븐나이츠!